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머신 앞에서 에스프레소 관련된 컨텐츠 지금 찍고 있는데 어떤 추출 세팅이 아닌 어떤 현상에 대한 걸 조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매장에서 일하시다 보면은 이 portafilter 추출을 다 하고 나서 뺐는데 퍽 위에 물이 흥건하거나 또는 넉박스에 쳤는데 엄청 질게 나와서 퍽이 이렇게 부서지듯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아래 잔여물이 깔려 있고 우리가 흔히 물퍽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물퍽이 왜 생기는 거고 물퍽이 나쁜 건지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물퍽은 잘못된 추출의 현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물퍽은 좋은 추출을 나타내는 증거이기도 하거든요. 무조건은 아니지만 왜 그런지 제가 찬찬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럼 우선 제가 추출을 한번 해볼 건데 물퍽을 내볼게요. 제가 지금 일부러 물퍽을 어떻게 만들 거냐면 입자를 조금 곱게 설정을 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headspace, 바스켓 내부의 headspace를 강제로 많이 확보를 했어요. 엄청 이 선보다 훨씬 아래 있죠, 커피가. 이 안에 공간을 많이 확보했고 이대로 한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출은 제가 적당한 시점에서 끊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이 정도의 추출을 끊어주고 backflushing 일어난 다음에 잠시 있다가 커피퍽을 빼볼게요. 이렇게 물이 흥건하죠, 여러분. 지금 물이 약간 스며들고 있는데 윗부분이 누가 봐도 질퍽질퍽 하거든요. 자, 이거를 여기 키친타올 위에 까볼게요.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지 않아요, 제대로. 물론 세게 치면은 이런 데다가 나오겠죠, 이렇게. 근데 엄청 질퍽질퍽하고 만져봤을 때도 물기가 엄청 많은 게 딱 느껴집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방금 제가 입자를 곱게 한 상태에서 headspace도 많이 확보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에스프레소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말하는 headspace, 일정 공간을 채우고 나서 압력이 걸리는데 headspace를 많이 확보를 하게 되면은 그 채워지는 시간이 길어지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물을 많이 머금을 수밖에 없고 이 내부에도 조금 더 많은 물이 쌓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입자가 곱다 보니까 입자가 고우면 커피가 물을 더 많이 머금게 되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추출이 끝났을 때 컵이 약간 질척질척한 겁니다. 근데 그게 무조건 잘못된 현상이냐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오히려 headspace가 없는 게 부정적인 추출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물기를 제대로 형성을 못 해가지고 추출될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channeling, 불균형 추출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맛이 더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딱딱한 퍽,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코파이 모양의 딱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엔 강제로 딱퍽 만드는 걸 보여드려 볼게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추출할 건데 입자를 엄청 굵게 제가 풀었고 이거는 무슨 맛이 아니라 진짜 그냥 초코파이 퍽을 만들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updosing을 할 겁니다. 보면은 아까랑 비교했을 때 커피가 엄청 많이 차서 내부 공간이 거의 적죠, 이제는. 이 상태에서 해볼게요. 그러니까 딱퍽을 여러분 만들고 싶으시면 입자를 엄청 굵게 만드시고 커피를 많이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얘 커피가 좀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이렇게 천천히 나오는 건데 이걸로 하다가 추출을 제가 종료를 해볼게요. 자, 꺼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빠진 다음에 빼보면 아까보다는 훨씬 더 마른 퍽. 이게 지금 커피가 엄청 강배전 커피거든요. 그래서 원래 물기가 많은데 추출 끝나고 나서 얘는 아까보다는 조금 더 덜하고 깠을 때 조금 더 아까보단 단단한 느낌이 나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완전 초코파이 느낌처럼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추출을 해볼게요. 엄청 굵게 그냥 돌려버릴 거예요, 입자를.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입자를 많이 굵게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많이 굵게 하고 dosing량을 많이 담아서 이번엔 진짜 많이 담았거든요. 선도 안 보이고 입자도 많이 굵어져서 headspace가 거의 확보가 안 된 모습입니다. 자, 추출을 해볼게요. 터지죠? 그러니까 이런 추출을 우리가 보통 긍정적이라고 보지는 않죠. 항상 맛으로 판단하긴 해야 되지만 너무 빨라요. 이 정도면 양도 많이 나왔는데 13초 만에 끝났습니다. 자, 근데 이게 퍽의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 저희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뺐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 자, 이거 빼볼게요. 요렇게. 퍽이 워낙 다크해가지고 약간 깨지기는 하지만 가장 만져봤을 때도 그렇고 형태가 바로 쳤을 때 유지되는 게 요게 가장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딱 퍽의 느낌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굵게 하면은 더 완전 딱 떨어지는 모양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커피 자체가 엄청 어두운 커피여서, 다크한 커피여서 물을 원래 많이 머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약간 지른 느낌은 있지만 딱퍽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 말했듯이 입자를 굵게 하고 headspace를 좁히는 방법이 그 모양을 내기엔 쉽거든요. 근데 과연 그게 맛을 내는 거에도 좋은 방법이냐? 근데 그거는 아닐 가능성이 좀 크다는 거죠. 왜냐하면 입자도 너무 굵어져서 성분 추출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headspace를 너무 좁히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불균형 추출이 일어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퍽의 점도, 물퍽이냐 딱퍽이냐로 커피 추출을 판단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고, 그리고 좀 더 나아가 생각해보면 오히려 물퍽이 조금 더 원활한 추출이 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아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쳤을 때 아, 질게 나온다고? 아, 이거 망했다, 이거 이상한 추출이다, 왜 이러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고, 또 땅 쳤는데 이쁘게 똑 떨어진다, 그렇다고 아, 이번에 추출이 잘 됐네, 요것도 조금 잘못된 생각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물퍽이 생기는 또 다른 원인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한 것처럼 커피가 다크한 경우, 커피가 어두우면 물을 더 많이 먹어요. 그래서 얘가 물을 더 많이 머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쳤을 때 질퍽한 퍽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고, 그래서 이 완전 다크한 커피는 딱퍽을 만들기 좀 많이 힘듭니다. 얘도 지금 제가 엄청 굵게 했는데도 좀 잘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엄청 다크한 커피를 쓴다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머신에 따른 영향이 있습니다. 머신마다 구조가 조금씩 다른데 이 샤워 스크린, 그 뒤에 있는 디퓨저의 이 두께가 조금 얇게 나오는 머신들이 있어요. headspace를 많이 확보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원활한 추출을 위해 그렇게 설계를 한 거거든요, 머신 제조사에서. 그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headspace가 넓어지다 보니까 나는 똑같이 담아도 그 머신에서는 headspace가 넓어져서 조금 더 물이 많이 적셔질 수가 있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은 흔치 않지만 머신에 고장이 있습니다. backflushing이 잘 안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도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고, 만약 고장났다면 아예 물이 흥건할 거예요. backflushing 자체가 안 되면. 그리고 추출도 뭔가 이상한 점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은 이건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여러분들이 청소를 안 하셨다, 샤워 스크린을 진짜 한 달 동안 한 번도 안 치웠다, 뭐 한 달도 아니고 한 2주 동안 안 치웠다 그러면 강배전을 쓰시는 경우에는 그 안에가 새까맣게 뒤덮여요, 커피로. 그럼 당연히 저항을 더 많이 받다 보니까 물이 잘 빨려 나갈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빼고 났을 때 물이 약간 흥건하거나 조금 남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backflushing 하시고 분해하신 다음에 청소만 해주셔도 쑥 잘 빠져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추가적인 이유들도 생각해 주셔서 한 번쯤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영상 정리해 드리면은 이 물퍽과 딱퍽은 어떤 커피 추출이 잘 됐냐 안 됐냐를 가르는 일단 기준이 될 수가 없다. 그런 지표로 사용할 수 없고, 대신에 물퍽인 경우는 비정상은 아니고 오히려 원활한 추출이 됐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딱퍽은 이것도 무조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오히려 아까 보신 것처럼 입자를 굵게 하고 headspace를 좁히는 오히려 불균형적인 추출을 초래하게 만드는 세팅을 했을 때 딱퍽이 잘 나오는 경우들도 많은 걸 보는 것처럼 딱퍽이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어떤 퍽의 뭐 질척함이나 어떤 눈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그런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커피는 항상 드셔가지고 맛으로 판단하시는 거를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퍽의 점도, 퍽의 형태에 따른 커피 추출의 상관관계에 대해 좀 설명을 드려봤고, 영상 통해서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